좌표 평면에서 점 3,0을 중심으로 하고 반지름이 3인 원을 이거 말하는 거죠. 이거를 O1이라고 하고요. X축을 직선 L1이라고 얘기를 합시다. 근데 이 L1을 중심으로 하고 자, 45도 회전시킨 직선, 이렇게 45도 회전시킨 직선이면 y는 x가 될 거야. 기울기가 1짜리. 자, 이거를 L2라 하고요. 그때 L2하고 이 첫 번째 원하고 교점이 이렇게 생겼겠죠. 자, 그 첫 번째 원하고 교점이 생겼는데 이 두 점을 끝으로 하는, 지름의 양 끝으로 하는 원을 하나 만들었을 때 그게 바로 O2가 됐다 이거죠. O2가 됐을 때 그때 O1과 O2의 공통 부분, 요 부분, 요 부분 합한 거를 우리가 S1이다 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요거에다가 다시 자, 이거를 요 직선을 45도 회전시키면은 L3가 나타나면서 여기에 새로운 여기 막 교점에다가 그걸 지름의 양 끝으로 하는 원을 또 만들어 가지고 그 원과 원의 교점을 공통 부분을 S2라고 했다. 그럴 때 이제 자, 나중에 이제 이거를 구하고자 하는 건 뭡니까? SN들의 합이다 이거죠. S1, S2 이렇게 쭉 계속 나가게 되겠죠. 자, 닮은 꼴이 되겠는데, 자, 초항하고 공비를 한번 구해 봅시다. 자, 첫 번째 거를 보니까 여기가 중심이 여기가 3,0이었어. 3,0. 3,0이고 반지름이 3이었고요. 반지름이 3이었는데, 자, 이 직선을 이렇게 이제 45도 회전했다면 요거는 y는 x가 됐어요. 그 y는 x가 되면 요것이 원하고 이렇게 교점이 딱 생기는데 여기가 이렇게 되죠. 직각 이등변 삼각형이 딱 되잖아. 직각 이등변. 왜 이게 45도로 했기 때문에, 45도였기 때문에 여기 쭉 가면 여기가 45도, 수직, 여기 45도 이렇게 되죠. 근데 이 반지름이 얼마였어? 여기가 3이었어요. 3. 3이었으니까 여기가 이 대각선 부분이 두 번째 원의 지름이 되는데, 자, 그 길이가 얼마가 됩니까? 3 루트 2가 될 거다. 3 루트 2가 되고, 그러면 자, 그림을 여기다 다시 그려볼게. 이렇게 지금 첫 번째 원이 이렇게 있었는데, 첫 번째 원이 이렇게 있었는데 중심인데 여기를 중심으로 해가지고 45도, 기울기 45도짜리 이렇게 쫙 그으면, 자, 그러면 여기 만나잖아요. 그쵸? 여기 만나는데 여기가 3, 3이란 말이야. 3, 3. 3, 3이고 여기는 3루트 2가 된다 이거죠. 자, 여기를 또 중심으로 해서 요거를 양쪽 끝으로 해가지고 두 번째 원을 만드는다 이거야. 두 번째 원을. 두 번째 원을 이렇게.
만들었을 때, 자, 이 부분하고 이 부분, 자, 이것을 더한 거를 우리가 S1이라고 합시다. 그러면 여기 S1은 여기 반원, 두 번째 원의 반원 넓이하고요. 요 부분을 더하면 돼요. 그럼 두 번째 원의 반지름을 알아야 되는데, 여기 지름이 여기 얼마였어? 3 루트 2였잖아요. 그쵸? 그럼 반지름은 2분의 3 루트 2가 반지름이고, 자, 그거의 제곱, 반지름 제곱 파이가 원의 전체 넓이고, 그거에 반절을 하면 이쪽 부분 넓이가 됩니다. 이쪽 부분. 그 다음에 뭐를 더 추가해야 되냐면 이 부분을 또 추가를 해야 되는데, 자, 이 부분을 막 색칠했으니까 다시 한번 그려보면, 자, 45도니까 여기하고 여기 딱 지나는데, 여기 딱 통과했을 때 이 부분 넓이를 말하는 거잖아. 이 부분 넓이인데, 여기가 딱 정확히 내리면 이게 직각 이등변 삼각형이 3, 3짜리면서, 그러면 이게 4분의 1원 부채꼴에서 이 부분 직각삼각형 넓이를 빼면 되겠죠. 그럼 이 부분 직각적이 뭐냐, 부채꼴 넓이는 전체 원의 넓이가 3, 3은 9파이에서 그 4분의 1원이니까 4분의 9파이가 됩니다. 거기서 직각삼각형 넓이는 2분의 1 곱하기 3 곱하기 3이니까 2분의 9입니다. 마이너스 2분의 9. 자, 그게 이제 4분의 9파이 마이너스 2분의 9가 뭐가 됩니까? 요 부분 넓이가 되는 거죠. 그럼 요거랑 요거랑 두 개 더한 게 S1이 되겠다. 여기를 좀 정리를 해보면, 4분의 2, 2분의 9파이에가 거기다가 또 2분의 9파네. 즉 4분의 9파이가 됩니다. 그래서 S1은 4분의 9파이 플러스 4분의 9파이 빼기 2분의 9. 자, 이거랑 이거랑 더한 거가 초항이죠. 그러면은 2분의 9파이 마이너스 2분의 9. 자, 이것이 S1이다. 그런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공비를 구해야 되는데, 자, 이 첫 번째 도형이 바로 이제 요 도형에 대해서 이제 큰 원이 되는 거잖아. 그쵸? 그럼 두 번째 도형의 큰 원은 여기가 되는 거죠. 그래서 이 길이, 요 원에 대응되는 변의 길이, 반지름 3이 두 번째 원의 반지름, 요것이 줄어드는 걸로 보면 되는데, 큰 원의 반지름은 첫 번째 원의 반지름은 3이었고요. 두 번째 원의 반지름은 뭐였어? 요거 있잖아. 2분의 3 루트 2잖아. 2분의 3 루트 2로 이렇게 줄었다. 그러면 1이었다면 2분의 루트 2로 줄었는데, 요것은 선분비, 길이의 비죠. 길이의 비. 근데 우리가 넓이들을 구하는 거니까 넓이 공비를 구해야 돼서, 자, 1이 요걸 제곱한 4분의 2, 즉 2분의 1이, 자, 이것이 넓이비가 됩니다.
넓이 b가 되면서 얘가 바로 공비가 되겠죠. 그럼 공비는 2분의 1이고요. 초항이 나왔으니까 자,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시그마 SN들 요것의 합을 구할 수가 있다. 그래서 1 마이너스 공비 2분의 1에다가 초항 내면 되겠죠. 2분의 9파이 마이너스 2분의 1. 자, 위아래다가 2를 곱한다면 9파이 마이너스 2분의 9였죠. 위아래다가 2를 곱하면 분모는 1이 되고 분자는 9파이 마이너스 9가 되겠네요. 자, 이것이 답이 되겠습니다. 찾아보니까 답은 4번이네요.